자, 볼까요? 이제 호프만 제거하니 die 하죠. 이게 <laughs> 결론 이어가 별로 안 좋아요. 호프만 제거되니까, 소망이 제거, 소망만 제거되니까 die 하겠네. 돌아가시겠네. 이 말이 호프만 제거하니 die 하죠. 아민 어렵다는 거예요. 알겠죠? <laughs> 자, 그래서 여기 호프만 제거 반응이라는 거는 어, 제거 반응이에요. 제거 반응. 그러니까 이투 제거 반응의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요. 여기서 엔 에이치 씨 에이치 쓰리, 이거 이 차 아민이죠. 자, 이 차 아민에다가 과량의 씨에이치 쓰리 아이를 넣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, 아까 말씀드렸죠. 사 차 암모늄 염까지도 안정하다고 했죠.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이게 한번 들어가요. 떨어지네요. 이거 에스엔 투 반응이 일어나죠. 그 다음에 프로톤 떨어져 나가겠죠. H 프로톤 떨어져 나가면 엔 씨 에이치 쓰리 씨 에이치 쓰리 삼 차 아민으로 돼요. 근데 저걸 과량으로 넣으면 요것도 뭐예요? 염기성을 가지고 있어요. 친핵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I가 또 반응을 해요. 또 한 번 에스엔 투 반응을 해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것도 에스엔 투예요. 에스엔 투 반응을 하면 엔 씨 에이치 쓰리 씨 에이치 쓰리 씨 에이치 쓰리 플러스 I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. 아까 사 차 암모늄염 이게 형성될 수 있다고 했죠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에이지 투 오하고 물하고 집어넣으면 이 친구가, 예, 일종의 우리가 산화환원 반응할 때 했던 그 에이지 플러스 일가 있죠. 그걸 넣으면 이상하게 돼요. 여기 플러스가 되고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딱 형성돼요. 제가 아까 기억납니까? 바로 앞에서 N 플러스 이거는 별로 불안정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염기성을 충분히 가진다고요. 그러면 이게 뭐나 마찬가지가 되느냐면 이 부분이 뭐야? 이 부분이 이탈기예요. 이탈기. 그렇죠. 이탈기예요. 아주 뭐 좋은 이탈기는 아니지만 N 플러스이기 때문에 충분히 떨어져 나가서 분자형으로 떨어져 나갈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게 이탈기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? L에 플러스에 알오 마이너스 하면 이게 무슨 반응이에요? 이투 반응 스타일로 일어나죠. 이 차 할로젠 알킬에서 뭐가 오에이치 마이너스 또 뭐 알오 마이너스 계열이라고 생각하면 이투 반응이 일어나겠죠. 요것도 이투 패턴으로 일어나요. 그렇죠. 그러면 베타 수소가 어디 있나요? 요 탄소가 알파 탄소, 그 다음에 씨에이치 투에 여기에 베타 수소, 여기에 뭐예요? 베타 수소 씨에이치 쓰리 있어요. 됐죠?
그래서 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어떻게 돼요? 요걸 요렇게 요렇게 떼어내든지 아니면 예, 또 다른 요거 말고 또 다른 세팅에서는 어떻게 떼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여기 있죠. 요 H, 요 H를 이렇게 또 떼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겠죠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 얘하고 두 가지가 만들어지겠죠. 오, 배웠네. 이투 반응에서 씨에이치에프를 There is no rule but has some exceptions 해볼게요. 여기. 그래서 치환기가 많은 알킨이 더 안정하긴 한데 주생성물은 얘가 주생성물이고 이게 부생성물이에요. 왜 그래? 어, 달라요, 결과가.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하죠. 그죠? 주생성물, 부생성물이 완전히 달라요. 자, 어떻게 해석할까? 음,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어떻게 해석할까요? 제가 이제 antiperiplanar라는 그 특성을 말씀을 <laughs> 이투에서 안 해드려가지고 이걸 설명하려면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. 솔로몬이라는 책에 보면 설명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에 이 플러스가 있으면 강한 전자 당김 그룹이죠. 이유를 음, 다양하게 설명할 수가 있는데 플러스 있으면 강한 전자당김 그룹이에요. 이거는 앞에서 방향족에서 했었죠. 강한 전자 당김. 자, 그러면 요 H하고 요 H가 있는데 나머지 씨에이치 투이고 여기는 씨에이치에 알킬기, 메틸이 하나 붙어 있고 요거 차이다, 그쵸? 자, 여기 있는데 이 강한 전자 당김 그룹에 의해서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뭐야? 얘를 제거할 때 이투 반응이긴 하지만 솔로몬 교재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. 이투 반응이긴 하지만 이렇게 제거가 될 때 어떤 패턴으로 제거가 되느냐면 이게 조금 먼저 이렇게 떼진다고 나와 있어요. 어렵다, 그죠? 이게, 이게 강한 전자 당김 그룹이면 보통 할로젠이나 알킬, 요 할로젠보다는 뭐야? 강한 전자 당김 그룹이면 얘 양쪽의 산도가 상대적으로 증가되겠죠. 그래서 이 산도가 강한 전자 당김 때문에 뭐야? 베타 수소의 H 산도가 증가되어서 결과적으로 전이 상태가 요렇게 아니면 뭐야?
그래서 요렇게 두 개 이렇게 떼내는데, 어, 그게 베타 수소의, 베타 수소의 산도가 증가되는데, 요 씨에이치 쓰리가 있고, 요 씨에이치 투가 있어서 이걸 떼내기는 뭐가 더 쉬울까요? 입체장애도 이게 적을 뿐 아니라 알킬 그룹은 전자 제공 유발 효과를 가지고 있죠. 그러면 요거에 이 H하고 이 H하고 두 산도 비교는 뭐야? 어느 산도가 커요? 베타 H 산도는 뭐가 더 크다? 알킬 그룹이 없고 그냥 메틸, 아, H만 두 개 있는 것이 메틸 하나 있는 알, 요쪽 베타 수소보다는 산도가 더 높기 때문에 산염기 반응 비슷하게 먼저 일어나는, 완전 산염기 반응은 안 일어나요. 안 일어나는데 이게 약간 더 먼저 떼지는 게 전이 상태로 넘어간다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예요? 요게 먼저 떼져 버리니까 떼지면서 어떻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그런, 어, 반응이 먼저 일어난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? 알겠어요? <laughs> 어려워, 어려워. 설명하자면 이래요. 그 다음에 이제 antiperiplanar 전이 상태 특성 가지고 하는 거는, 어, 더 어려워, 더 어려워 좀. 그래서 이제 제가 스킵하고 그냥 이런 논리로 설명드렸어요. 강한 전자당김 때문에 산도 증가되면서 베타 수소의 산가 오에이치에서 떨어져 나가는 이 전이 상태가 좀 더 먼저 일어나기 때문에 산도가 높은 것이, 예, 즉 베타 수소의 산도 높은 것이 먼저 떨어지기 때문에 어디가 이게 주생성물이 된다는 거예요. 자, 자 그러면 어, 이제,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 유기화학의 이해 수준에서는 설명을 하는 건데, 또 한 가지 살펴보면 이 이탈기 있죠. 이탈기 입체장애가 굉장히 커졌잖아요. 보통은 뭐 할로젠 원자 하나 달려있는 건데 요거는 굉장히 큰 입체장애죠. 그죠? 그래서 이탈기 영향을 미쳤다, 미친다고도, 미, 미친다고도 볼 수 있어요. 자.